Hi there, my name is Charles Lee. I'm an educational writer. 영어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 이번엔 이 시간에는 3번만 배우면 바로 쓰는 영작 비법을 가지고 <clears throat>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어가지고 오늘은 페이지 78, 78페이지 현재 완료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질문 한번 해보죠. 나 아침 먹었어. 자, 나 아침 먹었어. 그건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나는 아침을 먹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야, 내가 <clears throat> 영어를 아무리 못한다 하지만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실 수 있죠. 먹었다. 그런데, 너는 아침 먹었다. 정말로 쉬운 표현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는 아침 먹었어. I ate breakfast. 그렇게만 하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Native speaker인 경우는 다른 걸 하나 더 생각을 한다는 이야기예요. 어떤 걸 생각하느냐? 그건 현재 완료로도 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느냐? 그러면은 우리나라 말에 한국어의 쌍시옷은 과거의 표현도 있지만은 현재 완료의 표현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먹었어. 나 아침 먹었어. 이렇게만 했을 경우는 그 사정에 맞게 과거로 하거나 현재 완료로 하거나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조건 과거로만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렇게 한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 현재 완료를 제대로 못 배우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리 현재 완료를 가르치는 방법을 그 전통적인 우리 영문법 책 보면은 현재 완료는 뭐 완료, 계속, 경험, 결과 뭐 이렇게 배우잖아요. 근데 그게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배운 방법이 지금 나 아침 먹었어 하면은 과거로밖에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배워가지고 현재 완료 쓰지도 못하는데 그리고 뭐 때문에 배웁니까? 그렇잖아요. 다른 얘기도 해볼게요. 이 현재 완료를 완료, 계속, 경험, 결과 뭐 이렇게 나눈 것은 어떤 책을 보니까 일본 사람이 분류했다고 적어놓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일본 사람이 하지 않았어요. 원래의 저작자는 따로 있습니다. 외국 학자가 따로 있어요. 근데 일본인이 용케도 그런 것을 갖다가 베껴가지고 책에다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그게 이제 집어넣고 나서 다른 사람들도 그냥 그게 원래 저작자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갖다 베껴 쓴 거죠. 또 그걸 제일 처음에 갖다 쓴 사람은 자기가 죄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갖다 써도 말도 못하죠. 그런데 거기에 듣는 한국 사람도 들어갑니다. 한국 사람도 일본 책 베껴다가 그걸 딱 자기 책에다 집어넣었어요. 그게 원래 저작자가 있는 게 저작권이 있는 건데도 출처도 밝히지 않고 한다는 이야기죠. 그죠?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똑같은 이야기를 한 적도 있고 책에다도 그렇게 해놨는데 어떤 사람이 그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이 책을 사보게 하기 좋은 말같이 보였던지 그 책에다가 그렇게 적어놨어요. 현재완료, 완료 경험 계속 결과로 구분은 한 외국인이 그렇게 한 거라고. 세상에 책을 읽어봤는데, 예? 출처를 한 외국인이 그렇게 했다고 적어놓은 책, 그 책 처음 봤습니다. 그 책 처음 봤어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베껴가지고 써먹는 사람도 있어요. 그 책에다가 그 정도 적을 수준이면은 다른 동영상이나 이런 것은 얼마나 베껴가지고 했는지 알 수가 없지만, 하여튼 그렇긴 한데, 현재완료 이 방법이 그렇게 베껴가지고 하는 방법이 별로 효과가 없어요. 여러분 제대로 했습니까? 걸었다, 죽었다, 샀다, 전부 다 쌍시옷이 들어가 있는 것은, 우리말 쌍시옷이 들어간 것은 그게 두 가지로 다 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야, 벌써 해결이 다 돼버렸잖아요. 그런데 현재완료는 그거 한 개만 써가지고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 쌍시옷에 대한 것을 예를 들어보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예를 두 가지 더 들어보겠습니다. 쌍시옷은 자, A, 페이지 7에 78 보세요. 1번. 우리는 방금 걸었어. 걸었다. 그것은 walked 해야 되잖아요. 근데 have walked 이렇게 현재 완료로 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책 읽었어 할 때는 read the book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I've read the book 이렇게 현재 완료로 쓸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나는 그를 만났어 하면은 I saw him 또는 I met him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I've seen him 또는 I've met him 이렇게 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자, 오늘 중요한 걸 배웠죠? 다음 시간에는 현재 완료의 다른 용법을 배워서 다른 용법이 완료 계속 경험 결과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이 방법이에요. 옛날 그 영어 시험 보면은 현재 완료 <laughs> 시험 보면은 이 문은 완료일까요? 이 문은 경험일까요? 그런 시험 문제도 내는 것 많이 있었어요. 그런 시험 문제. 지금도 나오고 있는지 알 수가 없지만. 오케이? 자, 다음 시간에는 다른 현재 완료 다른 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Alright. See you later. Bye.